Car Culture Chronicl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현대 그랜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986년에 처음 출시된 이후 그랜저는 수십 년 동안 현대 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품격과 혁신을 상징해왔습니다. 2026년형 그랜저의 외관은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 예술작품에 가까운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전면부는 수평형 LED horizon light가 그릴을 가로질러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parametric jewel 패턴이 적용된 대형 그릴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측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려한 라인과 flush door handle, 19인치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전면부와 같은 수평형 LED 라이트로 통일감을 이루며 정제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그랜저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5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출력 190마력과 265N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연비는 리터당 약 16km로 뛰어난 경제성을 자랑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운전자에게는 3.5리터 V6 엔진이 준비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 300마력과 355Nm의 토크를 제공해 부드러운 가속과 시속 240km까지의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과 차음 유리 등 다양한 기술이 적용되어 정숙하고 안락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느껴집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 panoramic 선루프, 은은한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1등석 라운지를 연상케 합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곡선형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각각 담당합니다. 뒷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통풍 시트, 독립온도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최신 기술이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연어 음성 인식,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제공됩니다. 증강현실 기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2단계 시스템, 지문 인식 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및 편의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2026년형 현대 그랜저의 시작 가격은 하이브리드 기본 모델 기준 약 4,300만 원이며 고급 트림과 상위 엔진 사양은 최대 5,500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이야기를 전해드릴 Car Culture Chronicles에서 뵙겠습니다.